십이월 이일 화요일 오후입니다. 내몽골 지역으로 내려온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북서기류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서해상에는 해기차 구름들이 생성 중인데요. 태안반도 부근에서 해수온도는 십삼 도선이 걸려있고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천오백 미터 고도에서 영하 칠 도선이 지나고 있습니다. 해상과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대기 사이의 해기차는 십육 도 이상이어야 눈이 내립니다. 현재는 이십 도로 그 조건을 충족합니다. 여기에 취주거리 조건도 만족해야 하는데요. 취주거리란 찬 공기가 바다 위를 이동하는 거리입니다. 적어도 팔십 킬로미터를 넘어야 강설이 가능합니다. 아직 북서풍이 강하게 불기 전이라 난류에 의한 수직운들이 발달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오백 헥토파스칼 오천오백 미터 상공의 상황입니다. 북만주 지역으로 영하 사십오 도의 한기를 가진 전리저기압이 내려와 있는데요. 평안도 지역까지 영하 삼십 도 이하의 강한 한기가 내려오면서 한반도 전체가 전리저기압의 영향권에 들고 있습니다. 전리저기압 중심과 가까워지면 대기 불안정이 증가하면서 국지적인 대설 가능성이 높아지고 고기압이 강하지 않더라도 지상기온이 크게 떨어져 한파가 가능합니다. 상층의 강한 소용돌이로 인해 고기압권에서도 상층운들이 발달하여 눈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강한 기압 경도력으로 인해 동서해안 지역에 돌풍이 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전리저기압이 지나면서 한반도에는 대설과 한파 등 위험 기상현상을 증폭시킬 것 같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내몽골 지역으로 내려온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등압선 간격이 좁아지면서 서해상과 동해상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풍랑도 높아질 전망입니다. 찬 공기가 계속 내려오면서 낮 기온도 별로 오르지 못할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영하 오 도에서 십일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대비 오, 육 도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이 도, 대전 사 도, 광주 팔 도, 부산 십일 도가 예상됩니다. 밤부터는 서해상에서 해기차 구름들이 들어오면서 강수현상이 있을 전망인데요. 호남 서해안 지역에 비나 진눈개비가 내리다가 늦은 밤부터 점차 눈으로 바뀔 전망입니다. 새벽에는 경기 남부 일부와 충청 호남 내륙 등의 지역에도 눈 내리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중국 중북부 내륙으로 내려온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으로 강한 한파가 몰아칠 전망입니다. 충청 중남부 및 호남과 영남 서부 일부 지역에도 해기차 눈구름이 들어오면서 눈이 내릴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십사 도에서 오 도의 기온 분포로 경기 북동부와 강원 영서, 충북 북부와 경북 북동내륙 등의 지역에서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많아 한파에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서울 영하 칠 도, 대전 영하 육 도, 광주 일 도, 부산 영하 이 도가 예상됩니다.
오후에는 시베리아 고기압이 장수성 부근으로 내려오면서 영하권의 강추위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서해안과 충남 일부 및 호남 내륙에는 간헐적으로 눈이 내릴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영하 십이 도에서 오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십 도가량 밑돌 전망입니다. 사 일 아침에는 상하이 부근으로 내려온 한랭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을 전망입니다. 다만 충청 호남 서해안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눈이나 진눈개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십오 도에서 오 도의 기온 분포로 복사냉각 효과가 커지면서 기온이 더 떨어질 전망입니다. 서울 영하 칠 도, 대전 영하 육 도, 광주 부산 영하 사 도가 예상됩니다. 낮부터는 내몽골 지역의 시베리아 고기압과 상하이 부근으로 내려온 고기압 선단이 분리되면서 발해만 부근에는 중규모 저기압이 발생할 전망입니다. 오후에는 중규모 저기압으로 생성된 눈 구름들이 백령도를 거쳐 들어올 전망인데요. 오후 두세 시 이후에는 수도권 북서부 지역부터 눈이 시작되고 점차 수도권과 강원 전역으로 확대될 것 같습니다. 밤에는 충청을 거쳐 호남과 영남권의 많은 지역에서도 눈이 내리는 곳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새벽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눈이 그칠 전망입니다. 수도권과 강원, 충청, 호남 등 일부 지역에는 많은 눈이 쌓일 가능성도 있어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 일 아침에는 산둥반도 부근에서 접근하는 한랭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을 것 같습니다. 다만 호남 남부 서해안과 제주 등의 지역에서는 간헐적으로 약간의 강수 현상이 있을 전망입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십삼 도에서 칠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일, 이 도가량 밑돌 전망이지만 강원 영서나 경북 북동부 지역에서는 복사냉각 효과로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서울, 대전 영하 사 도, 광주, 부산 이 도가 예상됩니다. 낮에는 이동성 고기압으로 변질되면서 침강기류에 의한 기온 상승이 있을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영하 삼 도에서 팔 도의 기온 분포로 강원 영서 일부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영상의 기온으로 돌아설 전망입니다. 육 일 아침에는 중국 중남부에서 일본까지 긴 대상고기압이 형성되면서 따뜻한 남서기류의 영향을 받을 전망입니다. 다만 수도권과 강원 북부 지역에는 기압골 전면에서 흐린 가운데 경기 서해안 일대에는 간헐적으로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십 도에서 육 도의 기온 분포로 복사냉각 효과가 큰 남부 지역의 기온이 크게 떨어질 것 같습니다. 낮에는 만주를 지나는 저기압 끝자락에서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릴 전망인데요. 수도권과 강원 지역을 중심으로 비나 진눈개비가 간헐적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밤에는 중부지방 곳곳에 산발적으로 눈날림 현상이 있을 전망입니다. 칠 일 아침 중부지방은 기압골 후면에서 대체로 흐린 날씨가 예상되지만 남부지방은 상하이 부근에서 접근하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은 대부분 영상의 기온을 회복할 전망이지만 영남 중서부 지역에서는 복사냉각 효과로 영하 삼, 사 도까지 떨어지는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 낮에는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되고 고기압 중심권에 들면서 맑은 날씨가 될 전망인데요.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되고 고기압 중심권에서 침강기류에 의한 승온현상이 겹치면서 기온이 크게 오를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오 도에서 십칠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육, 칠 도 이상 크게 웃돌며 따뜻한 날씨가 전망됩니다. 십일월 기온과 강수량 상황입니다. 십일월 평균 기온은 팔 점 오 도로 평년 칠 점 육 도 대비 영 점 구 도 상승하였습니다. 전남 서부 지역과 영남 남동부 지역에서 평년 기온을 이 도 이상 웃돌았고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및 충북 전북의 동부와 영남 북부 지역에서 평년 기온을 일 도 이상 밑돌았습니다. 오른쪽은 강수량 분포인데요. 강수량 평균은 이십 점 일 밀리미터로 평년 사십칠 점 팔 밀리미터 대비 사십이 퍼센트 수준에 그쳤습니다. 평년 이상으로 비가 온 지역은 없고 충북과 영남 동부권에는 십 밀리미터 미만으로 비가 매우 적게 내렸습니다. 비가 많이 오지 않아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날씨가 매우 추워지고 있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